그 이름 예수.
그 이름 예수. 할렐루야.
아멘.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건져낼 자이심이라. 할렐루야. 예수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채워주지 못했던 내 마음을 채워주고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던 내 가슴 가운데 삶은 어렵고 힘든데 기쁨이 넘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평생 평화롭고 힘들지 않다고 생각하면 착각이에요. 그런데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면 어떠한 힘들고 어려움이 와도 그 평안이 나한테 느껴져요. 깨달은 것이 있어요. 내가 변화시키고 내가 새롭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말씀에 집중하기로 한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1절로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제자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면 99마리의 양을 들판에 세워놓고 그 한 마리를 찾으러 가지 않겠느냐. 그 한 마리를 찾아 어깨에 둘러매고 올 때 이 기쁨으로 인해서 잔치를 벌이지 않겠느냐. 하늘에서는 죄인 한 사람이 의인 99명보다 더 귀하기 때문에 잔치를 벌이니라. 할렐루야. 그 한 마리 양이 여러분들인 것이에요.
누가복음 15장 11절로 32절에 보면 돌아온 탕자가 있어요.
주여 아멘.
오늘도 돌아온 탕자가 있는데 성경에 보니까 어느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죽고 난 다음에 상속하지 말고 살아있을 때 내 몫을 주세요. 그래서 자기 몫을 가지고 호랑방탕하게 쓰고 그지가 돼서 굶어 죽게 됐을 때 아버지를 찾아 다시 돌아옵니다. 그때 아버지는 신발도 벗어버리고 달려나가서 껴안고 가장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이라고 합니다. 그때 큰아들이 아버지한테 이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아버지, 저놈이 아버지의 돈을 창녀들과 탕비하고 돌아왔는데 어떻게 잔치를 벌일 수가 있어요? 라고 얘기했을 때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아, 너는 나와 같이 있어. 이 모든 것이 너의 것이지만
주여
저 둘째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 돌아왔으니 내가 잔치를 벌이지 않을 수가 있느냐.
아멘.
살아서 돌아온 여러분들을 축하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 이름 예수, 그 예수라는 이름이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다고 그랬어요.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냐 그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만 의사가 쓸데있나니 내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아멘.
여러분, 중요한 것은 또 여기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은 다 죄인이라는 얘기예요.
주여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죄인이라 그러면 굉장히 기분 나빠해요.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예수님을 만나기까지 그게 힘들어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필름으로 내 죄를 보여주셨을 때 내가 얼마나 나쁜 죄인지를 깨달았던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런 죄인을 찾으러 오셨대요.
주여 아멘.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만났으면 변화가 있어야지.
아멘.
전도서 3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래요. 여러분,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He has also set eternity in the human heart. Set eternity. 우리 마음에 이미 영원을 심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아니 태어나자마자, 태어날 때 우리는 이미 이 안에 영원을 이 안에 심고 나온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자격을 다 주신 거예요. 가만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한테 이미 그렇게 주셨고 그들은 이미 낙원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니는 하나님 나라에 살았던 거예요. 죄인 됐을 때 에덴에서 쫓겨나고 다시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 과정이 지금 우리의 과정인 거예요. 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태어났을 때는 이미 그 안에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원, eternity를 이미 set, 심어 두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든지 죄인이지만 이 자리에 나오기만 하면, 그 이름 예수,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낙원에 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병든 자나 건강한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얼굴이 누렇거나 백인이거나 흑인이거나 상관이 없지. What counts is a new creation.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
아멘.
What counts is the new creation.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내가 변화돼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던 습관 고집을 다 버리지 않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새로운 주님의 자녀의 모습된 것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나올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주여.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 안에 있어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내 아버지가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깨끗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나무가 있는데 너무 우거졌을 때 어떻게 해요? 전지 잘라내줘요.
전지 잘라내.
저도 우리 집에 밭에 사과나무, 대추나무, 몇 가지 나무가 과일나무가 있는데 과일이 주렁주렁 너무 많이 달리면 씨알이 너무 작아요. 먹잘 것이 없어. 그래서 미리 가지를 쳐주고 열매다우게 만들기 위해서 전지를 쳐주죠. 자, 보십시오. 내 안에 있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제거해버리고
아멘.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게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한국말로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니라. 이 말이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있어요. He prunes. 내 아버지께서 전지 가지를 쳐주시니라.
아멘.
여기서 깨끗하게 한다는 말은 그 열매가 확실한 열매가 되기 위해서 방해가 되는 그 주변 머리 가지들을 다 제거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여기서 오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이름을 주셨지만 알아야 할 것은 내가 가지치기 당하는 전지에 해당되는 열매가 될 것인지 아니면 그 열매가 더 큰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보호하고 있는 그 열매로 내가 될 것인지, 그것이 중요해요.
아멘.
내가 더 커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나를 보호하고 내 주변에 있는 방해꾼들을 다 제거해버리면 내가 주인공이 돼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아멘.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지 못함같이
아멘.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라. 나를 믿어라. 나도 너를 믿을게.
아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이거예요. 어떤 모양이라도 예수님을 만났다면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가 돼야 돼요.
아멘.
내가 부정하고 내가 불평하고 내가 과거에 모든 것을 부정했다면 이제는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분만이 나의 목표가 돼야 되고 그분이 나를 살리는 자라는 것을 내가 먼저 시인하고 인정해야 돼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에서 벗어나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입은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와 함께 다시 살 줄을 믿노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음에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는 그를 주장하지 못할 것을 우리가 알미로다. 그가 죽은 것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은 것이요 살아계신 것은 여호와께 대하여 살아계신 것이니 이러므로 너희도 너희 죄에서 너희 죄 가운데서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바로 우리가 그런 자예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은 우리의 옛사람이 죽은 것이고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죄가 다 죽어 없어진 것이라면 다시 살아날 것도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다시 부활할 것을 믿는다면 이 부활에서 거듭날 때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것이 바로 그것이 침례고 세례식인 거예요. 세례식을 통하고 침례식을 통하고 여러분들은 새로 된 피조물로 거듭났는데 내가 육신 가운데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인 거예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는 살아있는 자예요. 여러분, 믿으십시오. 예수님이 이 땅에 의인을 찾으러 오신 것도 아니요, 아름답고 선하고 부자를 찾으러 온 것이 아니에요. 잃어버린 자, 죄 가운데서 방황하고 있는 자, 그를 만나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의 죄를 깨끗게 구원.